신체 부위별 장기매매 가격 TOP ten. 십 위 팔, 약 사십삼만 원. 구 위 어깨, 약 오십육만 원. 팔 위 위, 약 오십칠만 원. 칠 위 담낭, 약 백삼십칠만 원. 오 위 심장동맥, 약 백칠십만 원. 오 위 안구, 약 백칠십만 원. 사 위 소장, 약 이백팔십만 원. 삼 위 심장, 약 일억 삼천만 원. 이 위 간, 약 일억 칠천만 원. 일 위 신장, 약 이억 구천만 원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